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으로 간다는 소식에 일본 축구팬들도 놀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강하게 연결됐었던 이강인 선수가 메가클럽인 파리 생제르맹으로 간다는 소식이 한국과 일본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렐레보는 지난 12일 이강인은 AT 마드리드와 계약하지 않을 것이다. 이적 협상은 결렬됐다. 갑작스러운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강인은 AT 마드리드로 이적하지 않을 것이다. 최근 몇 주 동안 양측은 협상을 계속했지만 모두를 만족시키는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13일에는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한 발 더 가까워졌다. 파리 생제르맹과 마요르카가 협상 중이며 조만간 계약을 마무리 지으려고 한다. 라고 보도했죠. 또 스페인의 마르카는 13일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의 이적료로 2200만 유로를 제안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프랑스 현지의 매체들도 이강인의 파리 이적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13일 르텐 스포르트는 놀랍게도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 영입을 거의 완료했다. 파리는 이강인 영입을 마무리하기 직전이다. 이강인은 파리로 향할 것이다. 이강인은 파리와 합의에 도달했다. 이강인 영입을 위한 최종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옵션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프랑스의 GFFN은 파리가 제시한 이적료는 2200만 유로였다. 화끈한 제시액에 이강인의 이적 협상 속도도 더욱 빨라졌다. 아직 이적 협상은 완료되지 않았지만 상당히 가까워졌다. 또 이강인은 파리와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결정타는 로마노 기자였습니다. 높은 공신력을 자랑하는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14일 자신의 SNS를 통해 이강인과 파리는 장기 계약과 관련해 구두 합의를 마쳤다. 메디컬 테스트도 완료했다. 현재 협상과 관련해 마요르카와 최종 세부 사항을 조율 중이다. 라고 설명하며 곧 오피셜이 뜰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Here we go soon 이라고 덧붙였죠. 현재 국가대표팀 평가전을 위해 한국에 와 있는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에서 귀국하기 전 프랑스 파리를 경유했었습니다. 이때 파리 측의 메디컬 테스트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 소식은 언론 보도를 통해 일본에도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소식을 접한 일본 축구 팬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소식을 전한 일본 언론의 기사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언론의 기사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마요르카 미드필더 이강인을 영입 후보에 양 클럽 간의 협상 중. 스페인 신문. 파리 생제르맹이 다음 시즌을 위해 마요르카의 한국 대표 미드필더 이강인의 영입에 나서고 있다고 스페인 신문 마르카가 보도했다. 이강인과 마요르카의 계약은 2025년 6월 30일까지. 앞으로 2년이 남았지만 전부터 올여름 퇴단설이 나돌고 있으며 몇 주 전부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나 프리미어리그의 여러 클럽이 노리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다. 그런 가운데 파리 생제르맹이 새로 영입에 나섰으며 이미 양 클럽의 스포츠 디렉터가 몇 주째 교섭, 이강인에 대해 주전 자리를 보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강인의 올 시즌 스페인 리그 성적은 36경기 6득점 6도움. 득점수는 무리키에 이어 팀 2위, 도움수는 다니 로드리게스와 나란히 공동선두라는 좋은 성적을 거뒀다. 마요르카가 9위로 시즌을 마치고 1부에 잔류하는데 중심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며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매력적인 선수 중 한 명이 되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이강인 영입을 원하는 클럽은 마요르카의 계약 해지금으로 약 2,500만 유로를 지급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작년 여름에 설정된 금액은 1,700만 유로였으나 계약에 이강인의 활약 여부에 따라 가격이 오른다는 조항이 있어 약 2,500만 유로에 이르는 모양. 이런 상황에서도 이 신문은 이강인이 올여름 마요르카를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이강인은 좋은 선수니까 빅클럽에 갈 수 있는 소질이 있다고 생각해. 다만 파리 생제르맹 클래스면 경쟁 상대도 가령 한국인 선수라면 손흥민 클래스가 되는 거니까 거기서 주전 자리를 뺏을 수 있을지는 상당히 어려울지도. 이강인이 그렇게 활약했구나. Step up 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파리 생제르맹? 파리는 슈퍼스타로 구성되는 팀이라 손흥민이라면 이해하겠지만 이강인이 경기에 나가는 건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프랑스는 아시아인 차별도 많다고 들어서 다른 리그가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계약 조건에 1구는 보장인 것 같던데. 마르카의 보도이기도 하고 로마노도 말했으니까 현실성은 있는 것 같아. 그건 그렇고 한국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B클럽에서 뛰는 선수가 해마다 늘고 있으니 대단하구나. 일본은 중견클럽에서 주전으로 뛰는 선수가 많기 때문에 대표팀 자체는 강하지만 역시 개별적으로 활약하고 있는 한국이 부럽기도 해. 세계적인 절대적 존재가 일본에는 없는 거죠. 일본의 수준은 높아졌지만 세계적인 스타가 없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걷어차고 어디로 가려나 싶었는데 설마의 파리. 물론 좋은 팀인 것은 틀림없지만 리그의 수준은 낮고 강인 선수의 성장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네요. 오히려 나이를 생각하면 아스톤 빌라나 브라이튼 정도에서 경험을 쌓는 것도 좋겠지만 파리로 간다라는 것은 훌륭한 teammate들에게 보고 배우는 것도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축구는 한국인만 실적을 늘리고 있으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요. 그건 그렇고 뜻밖의 빅클럽 이적이 결정되고 있을 줄은. 올 시즌 이강인의 활약은 상당했으니 납득이 됩니다. 주전 약속이라니 이강인을 어디에 쓰려고? 메시가 나간 오른쪽 측면에서는 그 스피드가 없으면 리그앙에서는 통하지 않고 가운데는 비티냐와 헤나투 산체스도 있고 카를로스 솔레르도 있다. 네이마르도 메시도 그리고 음바페도 나갈 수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다. 감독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잖아. 올해 같은 성적이면 수비라인 보강이 최우선 아닌가? 어느 쪽이든 감독이 정해지지 않아서 주전 보증은 절대 없으니까 발렌시아의 전철을 밟는 거라고. 이강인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쿠보의 친구라고 하니까 좀 더 제대로 감독이 정해진 후에 이야기를 나누고 이적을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매번 쿠보 선수의 기사에 이강인이 더 낫다고 데이터를 내며 댓글을 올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중요한 이강인 기사에는 댓글을 달지 않는 이상한 현상. 이런 기사야말로 뜨겁게 이강인의 대단함을 보여줘야 하지 않나.
이렇게 보니 쿠보의 라리가 1년차는 꽤 대단했구나. 팀은 강등됐지만 올 시즌의 강인과 숫자로는 크게 다르지 않다. 뭐 경기를 보면 공헌도 차이는 알겠지만. 파리 생제르맹은 역시 힘들겠지. 유로파권에서 공미를 찾고 있는 중이잖아. 마요르카에서 갑자기 챔스권 내 단골 메가클럽은 아직 이르지 않아? 아센시오랑 같은 포지션이고 플레이 스타일도 비슷한데 필요할까? 설마 인사이드 하프로 쓰지는 않을 테고 싼 값에 얻을 수 있다는 점 외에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겠죠. 뭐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만 팀 구성에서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다고 말할 수밖에. 만일 이적해도 벤치라면 가지 않는 편이 좋아. 리스크가 너무 많아. 아직 젊으니까 경기에 나갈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해야 할 것 같은데. 성장해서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주었다. 역시 대단한 재능을 가진 선수. 이번에는 월드 클래스를 목표로 step up 했으면 좋겠어. 유스 시절의 플레이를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이거 대단하구나 싶었는데 기대대로 순조롭게 성장하고 있네요. 개인적으로는 쿠보보다 잠재력이 높다고 봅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주전 확보라니 대단하다. 이 정도 선수도 주전 자리를 잡을 수 있다니. 주전 보증 계약은 보통 감독보다 지위가 높아지잖아. 메시, 네이마르, 그리고 음바페도 없는 파리 생제르맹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네이마르는 아직 있어. 아마 남을 듯. 이강인과 김민재는 이적 기사가 너무 많아. 결정된 뒤에 보도해도 늦지 않다. 손흥민도 작년 이맘때엔 레알이니 맨유니 날림 기사가 가득했었죠. 좋은 선수지만 주전 보증이라니. 이런 보강이 음바페를 정떨어지게 만드는 거야. 나왔습니다. 정가의 보도, 이강인 대단한 기사. 이번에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주전 확약입니까? 단언합니다. 0%. 확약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로마노도 보도했으니까 파리가 원하는 건 사실인 것 같아. 메디컬 체크 완료라고 로마노가 트윗했네. 출처가 마르카인 것이 신경 쓰인다. 혹시 진짜일지도 모르겠네. 마르카 보도인데 어찌 되려나. 파리 생제르맹도 믿을 선수로는 스포르팅에서 우가르테를 89억에 사는 것 같고 프리인 아센시오의 영입이 결정적이라고 하는 중에 튀랑과의 협상에서는 밀란에서 가져갈 것 같은 상황이고, 뭐 우가르테는 수미니까 평범하게 생각하면 포지션은 겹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아센시오와는 비교적 경쟁도 할 것 같아. 파리 생제르맹은 PSV로부터 사비 시몬스를 buyback 조항으로 1200만 유로에 다시 불러들일 수 있다 라는 보도도 있으니까 아직 다른 선수의 거취에 따라서 이 얘기는 변할 수도 있어. 이강인의 빅클럽 이적에 대해 유럽 현지의 매체들도 감탄하고 있습니다. 풋볼 에스파냐는 올 시즌 이강인이 이적할 것이라는 소문은 있었지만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도약을 이뤄낼지 모른다 라고 보도했고, 라리가 이적 시장 전문가인 토비아스 블라세이오도 놀라운 일이다. 이강인이 의심할 여지 없이 눈부신 시즌을 보냈지만 이런 큰 이적은 엄청난 발전이다. 이 같은 환경에서 이강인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라고 전했죠. 한편 스페인의 마르카는 이강인이 자유계약으로 마요르카에 합류했기 때문에 이적 시 이적료 일부를 받는 조항이 있다.
때문에 이번 이적으로 이강인이 이적료의 일부를 받을 예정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약 300억 원으로 추정되는 이적료에 일부만 받아도 엄청난 금액이 되겠죠. 발렌시아의 장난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헐값에 뛰어야만 했던 이강인 선수에게 드디어 밝은 날이 오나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관련 소식은 업데이트되는 대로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